네, 여기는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바로 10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는 미츠이 아울렛이라는 곳이고요. 경유하시거나 하실 일 있으면 여기 잠깐 들르셔서 이것저것 쇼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저도 이렇게 시간이 많지는 않아서 한번 저 둘러보는 겸 해가지고 빠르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간단한 식당가도 있고, 식당가도 간단한 게 아니라 꽤 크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것저것 좀 파는 게 있어서 전체적으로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한쪽 방향으로 나이키랑 아디다스도 있고요. 많이 있네요. 뉴에라, 모자. 지금 시간이 저녁 한 8시쯤 됐거든요. 쿠알라룸푸르 공항 나오는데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모든 짐을 다 검사하더라고요. 엑스레이로 나올 때도. 그래서 좀 많이 걸렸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영업은 밤 10시까지 하는 것 같고요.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은 많이 없는 것 같고, 그냥, 여기 스타벅스도 있네. 스타벅스도 있고요. 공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한 10분 조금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랩 택시 타고 바로 왔고요. 두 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꽤 넓네요. 프레드페리나 에어트를 생각보다 브랜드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말레이시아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이런 상품들이야 가격이 다 똑같겠지만 먹는 거나 이런데 물가가 굉장히 싸고 생각보다 도시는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특히 쿠알라룸푸르 시내에 가시면은 거의 싱가포르까지는 안 되지만 그래도 싱가포르 정도의 깨끗한 거리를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다른 동남아처럼 오토바이나 이런 거 잘 안 보여요. 그냥 거의 싱가포르와 유사한데 물가는 베트남 정도? 베트남보다도 말레이시아가 더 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쿠알라룸푸르 굉장히 여행에 추천드립니다. 특히 호텔들, 좋은 호텔들이 굉장히 싸서 호캉스하기에 굉장히 좋은 도시 같아요. 이거 브랜드들이 많이 보이네.
여기가 저 캐리어 지금 끌고 다니거든요. 잠깐 있는 거라서. 캐리어 다니게 괜찮게 해놨네요. 보니까 이렇게 공항 근처에 있다 보니까 캐리어 끌고 쇼핑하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되게 넓네. 크록스도 있고요. 좀 안쪽에도 뭐가 있나? 터널, 편의점. 오, 되게 넓네. 쿠알라룸푸르 경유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경유 공항으로 굉장히 유명해서. 근데 얘네들 나올 때 좀 빠르게 나오게 참 해놓으면 좋을 텐데. 참고로 입국 심사는 한국 여권 같은 경우에는 QR코드를 입력하시면은 자동 입국 심사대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굉장히 싫어요. 근데 무작정 여권 자동 입국 심사대 기계 넣으면 안 되시고, 그 심사대 앞에 QR코드 있어요. QR코드에 여권 정보나 이런 거 입력하시면은 빠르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짐을 전체 검사하다 보니까 줄 엄청 길고 조금 걸린다 시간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입국 심사 줄도 굉장히 길거든요. 근데 한국 여권은 QR코드 입력하시면 자동 입국 심사로 빠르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신발 스티브 메이든이네. 알도 동남아 오시면 많이들 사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오, 뭐 그래도 제법 명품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고가의 브랜드들이 보이네요. 아까 발리도 있었고 여기 보스도 있고요. 명품이죠, 뭐 저 정도면. 동남아 쪽에 보스가 매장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특히. 예. 제가 아까 이쪽으로 들어갔나요? 그렇죠?
아, 아니구나. 여기가 메인 게이트 같은데. 코치, 랄프로렌, 마이클 코스. 오, 보니까 뭐 이런 작은 아울렛들 다 그렇듯이 이렇게 좀 좋은 상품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좀 처진한 것들 싸게 좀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름 MD가 괜찮네. 아, 그리고 여기 딴 거보다도 음악 크게 안 틀어서 좋네. 아, 이렇게 쇼핑몰 하면 얘는 뭐 저작권이고 뭐고 막 음악 하도 많이 세게 틀어서 오히려 시끄러운데 여기 좀 조용하고 좋네요. 러셀 테일러. <laughs> 푸마도 있고 이마트 24 있고요. 아, 여기 던킨도너츠 있네. 이렇게 1층은 다 돌아본 것 같고요. 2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층으로 되어 있는데 1층은 뭐 약간 명품들 좀 이렇게 고가 브랜드 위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2층은 아까 대충 봤는데 캐주얼들이나 스포츠 그리고 아동 뭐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뭐 다들 비슷하겠죠? 이런 데들. 저 뭐야? 이케아? 이케아가 있어? 아, 그럼 이케아 물건들을 따로 들여놓는 건데. 아, 여기는 이렇게 스포츠 브랜드들이 있네요. 아, 역시 배드민턴, 요넥스. 동남아는 또 배드민턴이죠. G샵, 캘리파. 아, 이쪽은 운동화들이나 뭐 이런 것들. 여기 식당들이 좀 있네요. Chinese 레스토랑 있고요. 여기서 뭐 간단히 드시고 가셔도 되겠네요. 아, 저 chicken rice shop 있네요. 저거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는 치킨 라이스입니다. 요게 되게 유명한 브랜드. 굉장히 많은 프랜차이즈점이에요. 맛있습니다. 그냥 누구나 생각하는 딱 치킨 볶음밥 맛이에요. 일본 라멘집 있고요.
뭐야? 이건지 있고, 스시 있고요. 아, 지금 목이 있나? 허시퍼피. 아, 오랜만에 보네. 노티카. 식당 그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시계도 팔아. 시티즌. 아, 요거 많이들 차더라. 여기 뭐 구두. 뭐야? 아, 오, 특이하다. 레노마. 공차 빠질 수 없죠. 공차. 스타벅스 있는데 공차 없으면 섭섭하죠. 스케쳐스. 제가 전 매장 다 둘러보겠습니다. 넓긴 한데 이렇게 빠르게 도니까 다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한가하고 좋네 여기. 근데 쾌적하고 안에 엄청 시원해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딱 진짜 공항 근처에 황량한 <laughs> 황무지 같은데 이 아울렛만 딱 있어요. 몽베. 아, 여긴 이제 등산용. 우와, 이런 것도 팔아. 아, 콜맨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먹으면 되겠네요. 뉴발란스 인기 많죠. 뉴발란스 있고요. 저거 뭐 저거 이건 뭐야? 아, 애기들. 여기 이제 애기들 거 뭐 이런 거 같네요. 있고요. 뉴발란스, 컨버스, 저쪽에 밴스 있고요. 아, 스포츠 브랜드는 다 있네. 아까 1층에 나이키랑 아디다스도 있었으니까. 컨버스. 아, 여기 아울렛 매장이니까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파네요. 언더아머. 뭐지? 전 잘 모르지만 뭐 이런 거. 아식스. 오. 이치크 타이거는 없나? 아식스. 커피빈이 생기고, 카파, 커피빈, 캐리어 같은 것도 파네. 여기 여행용품 많이 파네요. 아, 공항 근처라 확실히 캐리어나 이런 데서 많이들 사나 보구나. 여행용품 팔고요. 저거 아까 요넥스 저쪽에도 있었는데, 와, 저거는 뭐 요넥스 하나가 더 있네. 배드민턴 좋아하시는 분들.
야, 이 여행용품 캐리어 뭐 이런 거 파는 게 엄청 많네요. 공항 근처라고 여기서도 사가나 근데? 아, 저쪽, 이쪽에 음식점이 또 있네. 저런 거 있고요. 아, 이것도 뭐 인도네시아 음식들 파는, 아, 말레이시아 음식들 파는 곳 같네요. 아, 이쪽에 좀 전통 음식들, 아, 팟타이, 태국 음식점도 있고요. 팟타이가 아니구나, <laughs> 파라타이구나. 아, 여기 푸드코트 있네. 아, 여기 푸드코트도 있고, 뭐, 꽤 먹을 것들이 있습니다. 뭐야? China Muslim. 아, 그러니까 할랄 food 파는 데구나. 치킨집. 커피숍.
今、
저쪽에 거의 여기 아동 조금 있고 거의 스포츠 브랜드들 캐주얼 상품들이 2층에 많이 팔고 있네요. 여기 뭐 토이와 이렇게 장난감 샵도 있고요. 아, 문 닫았네. 아, 빌라봉, 라슨, 편의점 같은 것도 있고, 제법 오, 버거킹. <laughs> 버거킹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돌면 이제 다 돈 것 같네. 아, 뭐 이렇게 대단히 많은 브랜드, 뭐 유명한 브랜드가 있다기보다 적당히 이런 좀 작은 아울렛에 있을 만한 그런 적당한 가격의 브랜드들이 이렇게 파는 것 같고, 아, 요거 한번 봐봐야겠네. 이렇게 뭐 창고 세일 같은 것도 좀 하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이런 데서 뭐 득템할 수도 있겠죠. 한번 돌아볼까. 오, 저 뭐 나이키도 입고 있네. 그리고 여기는 이케아 팝업이 있네. 특이하네. 아, 여기도 뭐 요거 괜찮네. 그럼 저는 뭐 이렇게 둘러봤고요. 요 공항 근처에서, 쿠알라룸푸르 공항 근처에서 딱히 시간 때울 거 없을 때 한 애매한 시간이면 여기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미츠이 아울렛 쇼핑몰 돌아봤습니다. 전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